지덥 지난 이야기. 와이번 알을 순조롭게 훔치기 위해 성공적으로 그리핀을 taming한 지덥과 민서, 드디어 와이번 알을 훔치러 가는데, 자, 와이번 알 훔치러 가자. This is Sparta. 이것만 성공하면 돼. 가자. 자, 통깨기 한번 성공시켜보자. 날아오르라. 일단 바로 앞에 번개 와이번이 있는 상태고요. 천천히 접근. 아, 저, 저쪽으로 건너편으로 가자. 그지? <laughs> 좀 불안하지?
야, 왜 밑- 밑에, 밑에 번개.
오케이. 와. 와, 무서워라.
어, 끌렸어, 어, 끌렸어.
끌렸어?
어, 바로 밑에 있네, 끌렸어.
오케이, 오케이. 와, 역시 그리핀. 갓 그리핀. 오, 얘 어디까지 와? 브론토, 브론토. 론토야, 일로 와봐. 어, 론토야. 론토, 론토 어그로. 그렇지, 브론토 어그로 뺐다. 아, 브론토 덕이 살았네. 와이번이랑 브론토랑 싸운다. 역시 와이번 어그로는 이렇게 빼야 돼요.
나 지금 십팔에 육십팔.
오케이, 갑니다. 나 보여?
아, 보인다. 밑으로 꼬라봐, 그냥.
어디야? 음... 일단은 와이번 작은 동굴부터 털까 그냥. 씨. 자, 일단 이쪽 와이번 한번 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근처에 알집이, 오, 바로 밑에도 있어. 불 와이번.
둥지에 있는,
아, 여기 하나 있다. 바로 앞에.
어,
어, 뭐야 뭐야 왼쪽에. 어, 일단 도, 도갈.
독이야, 독.
일단 도갈이 있습니다. 어, 알판대지?
독인데 먹어?
아, 아예 레벨만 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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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램면 이십?
구십, 구십.
버려 버려. 구십? 아, 먹을까?
버린다. 아, 독이야, 버려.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알파야 알파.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어, 그래도 하나 확인했다.
독 아니고 다른 거였으면 먹었을 것 같은데 독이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백사십 이상으로 하자 우리. 어, 번개 와이번. 저 번개 와이번 바로 밑에 둥지 하나 있는데 계속 지키는 거야? 좀 딴 데 좀 가줄래? 아, 우리가 이동하자. 어, 여기 일단 있어. 요거 요거 좀 보기 편하겠다. 주변에 일단 안 보이고 빨리 확인. 없다. 그지?
아, 응.
일단 째봐. 어우, 개 무서워.
네가 우리 방금 본데 비날집 바로 밑에 또 있었다.
바로 밑에? 이대로 쭉?
어, 왼쪽 밑에 잘 봐.
아, 여기 확인 확인. 이거?
어, 저거야.
오케이. 일단 여기 알 없고 이쪽에도 없다. 그지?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뭐,
일단 나와봐. 쟤 안 끌렸겠지 어그로? 오케이. 어, 여기 있다. 독이다 근데.
독밖에 없냐? 아, 이십오야, 이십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그 일 인칭으로 시점 바꾸면은 그리핀 타고 있는 상태에서도 보일 거야, 알레벨.
응. 그거 너가 망 잘 봐줘야 돼. 나 렉 걸려. 아, 일 인칭으로 바꾸면 나 렉 걸려. 아, 또 독이다. 망 잘 봐줘. 자, 과연 이거는 레벨이 백육십! 독인데 백육십이거든? 아, lag, lag.
먹을게, 먹을게.
오케이. 먹어줘. 바로, 바로, 바로 짤 준비하다, 나. 기다려봐. 자세 잡고. 바, 바, 바로 탈 수 있어.
줄 쳤어?
그, 어.
먹는다.
어, 먹어, 먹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튀어! 백육십 레벨! 어, 온다, 온다. 와이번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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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와이번 온다. 오고 있어, 지금. 최대한 튀어야 돼.
무조건 활강황중이.
오케이. 거리 좀 벌렸고, 일단. 와, 와이번 쫓아오는 거 봐. 자기 알을 훔쳤다고. 어, 무서워. 와, 어, 뭐야, 두 마리야? 근데 기력 없는데 일단 브론토 옆으로 피신. 어, 나이스, 나이스.
풀리는 거 아니야?
기력 풀려, 어그로 풀렸다.
어, 예, 바로 옆에 있다, 바로 옆에.
오케이, 브론토 어그로. 일단 하나 훔쳤습니다. 니마. 나이스.
나 하나 싶고요.
좋구요. 자, 일단은 알은 보관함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일 인칭을 하고,
그건 안 돼. <laughs> 아, 일 인칭을 하고 알을 본다고?
어, 백육십 레벨 맞지? 와, 백육십. 근데 도가이번인 게 좀 아쉽긴 한데 레벨이 일단 높으니까 괜찮아요. Go. 백육십. 좋아. 근데 진짜 독밖에 없다. 불은 애들이 다 가져갔나봐. 일단 이쪽에 브론토 하나 있고. 어, 왼쪽에 와이번. 저 나한테 오는 거야? 이렇게 먼데?
뭘.
나한테 오는데? 뭐야? 아까 훔쳐갔다고 그러는 거야?
온다, 온다.
아, 나 기력 없는데? 좆됐다. 아, 뛰어. <laughs> 아니, 아까
아, 왜 한 번씩 죽어야 되나?
뒤끝 이렇게 심한 거야, 와이번? 알 한 번 훔쳤다고? 와, 지금 아까 전에 알을 훔쳐간 것에 대한 앙금이 남아있어서 아직도 공격합니다, 와이번이. 근처에만 가도. 그래서 그냥 자살을 한번 해주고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독와이번 알 하나 확보해준 상태고요. 이제는 어그로 안 끌리겠지? 모성애가 강해요, 와이번은. 그래서 알을 훔치면 그 순간 어그로가 끌립니다. 와이번이 더 많아진 것 같아. 이쪽 한번 가보자. 어, 이 건너편에는 와이번 없네. 저 이거 확인하자.
나 하나 멈췄어.
오, 번개, 번개, 번개.
나 하나 멈췄다.
오케이. 어, 뭐야, 너 튕겼어, 민서.
나 죽어.
자, 일단 번개 와이번 알이 있고요. 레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십 레벨.
자, 이번에는 요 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독이야? 육십 레벨. 아니, 너 접속하면 여기서 접속될 것 같아, 민서.
나 살릴 수 있어, 그럼?
일단은 접속해봐. 여기 대기하고 있을게.
나 접속했어. 나 중지에 있는데?
그지?
여기 밑에 저쪽에도 보이는데?
그,
여,
저, 저건 확인했어. 독인데 육십이야. 여기 다 본 것 같은데, 이쪽은? 저 와이번 작은 데로 가자. 아, 이거 여긴 너무 빡세겠는데?
어, 빡세네. <laughs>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아예?
일단 타봐, 민서. 여기 말고 길이 하나 더 있긴 있거든? 이쪽에도 길이 있었나? 아, 좀 불안하다. 어, 온다, 온다, 온다.
빠른 것 같은데, 어그로?
어, 바로 앞에 있어. 이쪽 말고 근데 길이 하나 더 있어. 아, 근데 딱 봐도 저 뭐 하나 꿀렁꿀렁 거리는 거 보인다, 여기서도. 완전 입구 쪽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일단 불 와이번. 와, 여기 너무, 너무 빠듯하네.
그러면 저 한 마리만 빼면 되는 거 아니야?
한 마리 빼봐?
해보자.
자, 어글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녀석. 어어어! 용암에 빠져 죽었다! 지 혼자. 아, 아직 안 죽었나? 아, 어, 뭐야, 두 마리. 알파다, 알파다! 야, 알파는 너무 위험한데, 민서? 그지?
음,
알파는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그치.
어, 알파 철도 부순다는데. 아, 근데 저거 보고 싶다, 격하게. 저 둥지. 뭐야, 뭐야. 독와이번 얘 없었잖아. 아, 아까 독이었어? 불이 아니라? 오케이, 어그로 끌렸다, 일단.
<laughs> 나만 죽어?
어, 뭐야, 뭐해. 뭐야, 뭐야, 렉 뭐야. 일단 역으로 뺐어. 민서, 아까 너 부활했던데 거기서 부활해. 그, 해, 해변가.
거기서 부활했어. 나도 보여.
오케이, 센스 있구만. Good, good, 센스 good. 이제 진짜 빠졌겠지? 아, 근데 그 알파가 너무 불안하다. 갑자기 튀어나올 것 같아. 어, 일단 저거 뒤에 제 알파 아니네. 자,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이 있나? 아, 독이야 또? 또 독이야. 또 둥지 없나? 어, 근데 여기 아까 와이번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다 어디 갔냐? 어, 막, 어, 여기도 있다. 둥지. 오, 불이다, 불.
아유,
화염이다.
야, 백오십오, 백오십오.
오, 백오십오! 백오십오.
구한다?
어.
고.
아, 좆됐다. 야, 좆됐다. 뭐야? 야, 타이밍 봤지, 너 방금.
말이 돼, 타이밍?
그리핀 아직 안 죽었나? 그, 그리핀 뭐 죽었다고 아직 안 떴는데? 어, 안 떴어. 그리핀 아직 안 죽었어. 제발 리피나 살아있어라.